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20일 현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0,674명이고 이 중 해외 유입 환자는 1,006명입니다. 이 중 8,114명인 76%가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어제 신규로 확인된 확진자는 13명이었고 해외에서 유입된 사례가 7명이었고 지역사회에서 확인된 확진자가 6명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유럽에서 입국한 확진자는 감소 경향에 있고 미국 등 미주 지역과 또 중국 외의 아시아 지역에서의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4월 20일 기준으로 해외 유입 확진자 1,006명에 대한 중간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해외 유입 확진자는 전체 확진자 10,674명 중에 9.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적별로는 내국인이 922명으로서 91.7%였고 외국인은 84명이었습니다. 해외 유입 확진자 중에서 61명은 지역사회 감염을 일으켰으며 총 157명이 해외 유입 확진자로부터 감염된 걸로 조사되었습니다. 이 중 가족이 89명, 친구나 지인이 33명, 그리고 업무 관련된 노출자가 27명이고 동일 장소에서 노출된 경우가 8명 순서였습니다. 해외 유입으로 인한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가족 및 동거인과의 자가격리 지침을 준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늘부터 5월 5일까지 기존보다는 다소 완화된 형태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감염 확산 위험도가 높은 유흥시설, 일부 생활체육시설, 학원, 종교시설 등은 기존 행정명령을 유지하되 그 내용을 운영 중단 권고에서 운영 자제 권고로 조정하고 운영할 경우는 반드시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명령은 현재와 동일하게 유지합니다. 민간 부분의 경우는 불요불급한 외출, 모임, 행사는 가급적 자제를 권고하고 필수적인 시험 등 불가피한 경우에는 금일 발표된 시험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제한적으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운영을 중단하고 있는 공공시설 중에서는 실외의 활동이면서 분산된 위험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국립공원, 자연휴양림, 수목원 등에 대해서는 방역수칙을 마련한다는 전제하에 단계적으로 운영을 재개하고 무관중 프로야구와 같이 분산 조건을 달성할 수 있는 경우는 실외 밀접시설이라도 제한적으로 운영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5월 5일까지 실시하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생활로의 전환을 의미하는 것은 아님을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밀폐된 장소, 밀폐된 접촉이 일어날 수 있는 시설에 대해서는 운영을 최대한 자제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서는 사람 간 접촉을 최대한 줄이고 손 씻기 등 개인위생 수칙 준수를 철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의심 증상이 있을 때는 출근, 외출을 하지 않으면서 선별진료소에서 진단검사를 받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경북 예천 집단 발생 확진자 37명 중 방역망 바깥에서 발견된 케이스는 모두 몇 건인지 질문 주셨고.
현재 경북 예천에서 확인된 확진자는 현재까지 36명으로 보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계속 사례가 더 검사가 진행 중에서 늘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36명에 대해서는 현재 그 지표 환자가 발견된 이후에 가족이나 지인 등 접촉자에 대한 조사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저희가 추적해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모두 다 저희가 적극적으로 접촉자 조사를 통해서 확인된 사례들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방역망 밖에서 발생했다라는 개념은 맞지는 않고 저희가 적극적인 접촉자 추적과 검사를 통해서 계속 연결고리를 찾아가면서 확인하고 있는 그런 사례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그 예천군 집단발병 사례들 중에 한 30%는 무증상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증상하고 상관없이 접촉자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서 추가적인 그런 확진자를 찾고 또 2차적인 전파들을 차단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